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치려고 막 한시로 보내라, 인아웃으로 쳐라 했는데도 잘 안 고쳐져가지고 너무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네. 오, 슬라이스가 꽤 많이 심하신데요?
오, 70 바로 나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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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아. Good, good.
나이스, 나이스.
오,
와, 진짜 멀리 치실 것 같은데?
어, 오,
와, 이거 뭔가 이게 그 욕심 나는, 훨씬 멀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 270, 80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좋아, 좋아.
아, 좋아. 오, 드로우 걸렸어.
좋아, 좋아. 오, 거리, 거리, 거리. 그죠?
오.
270? 270, 80 칠 수 있다니까요.
오, 77.
우와, 77.
어. 오, 진짜 77.
클럽스피드 51 나왔어. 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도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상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 중 한 분의 사연을 받아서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보시죠. 네. 저희 석인님이신데요. 석인님, 뭐 평소에 고민 있으세요?
저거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치려고 막 한시로 보내라, 인아웃으로 쳐라 했는데도 잘 안 고쳐져가지고 너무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네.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
네.
오케이. 오늘 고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편하게 한번 몇 개 쳐보시겠어요?
오, 슬라이스 꽤 많이 심하신데?
평소에 드라이버 치면 거의 다 이런 공들이 많이 나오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완전히 닫아놓고 치면 너무 왼쪽으로 가버리니까.
닫아놓고 치면, 닫아놓고 친다는 게 헤드 페이스를 닫아놓고, 네, 닫아놓고 치면 왼쪽으로 가고, 아니면 대부분 깎여서 오른쪽으로 가고.
네네. 완전히 이렇게 해서.
네. 몇 개만 더 쳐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커브 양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휘어지는 양이 많은데 스피드는 되게 좋아요. 이거 똑바로 치면은 되게 멀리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교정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이제 진단을 먼저 하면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네.
어드레스 했다가 백스윙 하셔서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회전이 되는 느낌이 아니고 내 몸이 약간 일어나면서 좀 막히는 느낌이니까 클럽을 좀 앞으로 이렇게 내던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클럽 패스는 평소에 out-in이 계속 나오시죠.
네.
인아웃 안 나오고.
네.
내가 out-in을 치면 내가 엎어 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회전을 안 하고 몸을 더 막으면서 이렇게 던지려고 하세요. 근데 이거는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회전을 잘 하려고 하면은 저희 영상 중에 B턴 혹시 보셨어요?
네.
근데 잘 안 해보셨죠?
네.
<laughs> 회전이 안 되면 B턴입니다. B턴 해결하시면 고쳐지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순서는 B는 직선, 왼발에서 오른쪽으로 직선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느낌, 지금처럼. 근데 평상시에는 내가 더 이렇게 도는 느낌이 더 많았죠. 근데 직선의 느낌 먼저 주시고, 그렇죠, 지금처럼 하시고 나서 기울기가 생겼어요. 그죠?
네.
그러면 이때 이제 이 기울기를 유지하고 회전 하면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넘어왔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왼쪽으로 온 느낌이 왼쪽 어깨가 다시 곡선을 그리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오는 느낌. 지금처럼 다시 직선 기울어졌어요. 그러면은 회전하면 왼쪽이 디뎌진단 말이죠.
회전,
그럼 이때 이제 왼쪽도 다시 곡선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 혼자 한번 해볼게요.
직선하고 회전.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좋았어요.
괜찮아요?
여기서 직선하고 회전할 때 회전을 하면서 인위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왼쪽으로 많이 디디는 느낌을 안 가지셔도 돼요. 그냥 직선하고 직선한 방향에서 기울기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 회전을 하면 자연스럽게 왼쪽이 디뎌지는 느낌이 만들어지면 그때 다시 왼쪽으로 회전. 직선으로 밀고 기울기 회전, 회전. 오케이. 이걸 약간씩 이어볼게요. 직선, 회전, 회전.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직선, 회전, 회전. 오케이. 이제 클럽 들고 한번 해볼까요? 클럽 들고 어드레스 하신 다음에 직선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직선으로 밀었을 때, 그렇지. 이렇게 클럽이 지면이랑 수평이 될 때 내 몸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느낌 유지하고, 이때 오른쪽 골반이랑 헤드가 그대로 똑같이 회전하는 느낌으로 헤드랑 골반이랑 하나 둘 셋 회전을 해주면 이렇게 왼발이 자연스럽게 눌러지는 느낌이 만들어지죠.
네.
내가 인위적으로 디딘다기보다는 회전을 했을 때 딱 디뎌지면 그때 다시 왼쪽으로 회전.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직선으로 밀고 기울기 만들고 골반이랑 헤드랑 같이 회전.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돌고. 오케이. 다시 혼자서 한번 해볼게요. 밀고, 오케이. 오, 좋아요. 오, 회전하는 느낌 훨씬 좋아졌는데요?
오, 이게 훨씬 좋아요. 네.
다시 기울기 만들고 오른쪽 골반 헤드 회전, 회전, 회전. 오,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한번 쳐볼게요.
오, 오, 70 바로 나왔어.
오.
오.
그러니까 아니 원래 스윙 스피드가 빠르셔서 이게 패스가 좋아지고 구질이 좋아지면 훨씬 멀리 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out-in이 2도 나왔어요.
조금 줄었어.
2도. 근데 아까 줄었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볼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 괜찮아요. 라인 좋아요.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어드레스 해서 자, 백스윙 직선, 이제 골반이랑 헤드랑 같이 회전 하면 뒤도 졌죠? 그러면 여기서 회전을 할 때 포인트가 이 엉덩이가 양쪽 골반이 내 발 가운데 있을 만큼 많이 돌아줘야 돼요. 이만큼. 그래서 피니시 할 때 피니시 오른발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직선, 곡선, good 하고 회전. Good, good. 지금처럼 이런 느낌까지 지금처럼.
연습 한번 하고 쳐볼게요.
오케이, 한 번 더. 자, 직선이면 기울기 만들어지고 회전. Good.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오, 오, 인아웃 나왔어, 인아웃.
인아웃, 인아웃. 그래서 그냥 단순히 한시로 던지려고 하는 모션이 아니고 내 몸의 회전이 좋아져야지 인아웃이 나오세요. 근데 회전이 아니고 내가 자꾸 엎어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out-in 절대 아니에요. 회전이 돼야지 클럽이 좀 더 안쪽에서 들어오면서 던져지거든요. 근데 회전을 막으면서 던지면 다 out-in으로 나올 거예요.
보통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내가 엎어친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in에서 아웃으로 던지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in에서 아웃으로 던지려고 하지만 계속 아까 out-in이 계속 나왔잖아요. in에서 아웃으로 던질 때 오히려 왼쪽이 막히면서 클럽 페이스는 지금처럼 이렇게 열려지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많은 거고, 지금 이제 저희 B턴을 했을 때는 인아웃이 나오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회전을 해주면 오른쪽에 공간이 많아져요. 오른쪽에 공간이 많아지니까 다운스윙을 내가 똑같이 그냥 회전을 하기만 해도 손이 떨어지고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공간이 많아져서 그냥 in에서 아웃으로 나가기 훨씬 쉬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케이, 좋아요. 단순히 아웃으로만 보내는 게 아니고 밀고 회전해서 공간 만들어주고 다시 회전. 오케이, 한번 쳐볼게요.
오,
오, 오, 좋아.
오,
오, 오, 좋아. Good, good.
나이스, 나이스.
오,
와, 진짜 멀리 치실 것 같은데.
오,
와, 이거 뭔가 이게 그 욕심 나는. 훨씬 멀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270, 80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스윙만 단단해지면 평균 이 거리를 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250을.
그러니까. 근데 패스 지금 좋아졌어요. 똑같이 몇 개만 더 쳐볼게요.
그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좋아, 좋아.
아, 좋아. 오, 드로우 걸렸어.
좋아, 좋아. 오, 거리, 거리, 거리.
오,
그죠?
오.
270, 270, 80 칠 수 있다니까요.
어,
패스가 일단 0 혹은 인아웃으로 바뀌었고, 그 패스가 바뀌면서 스핀 양을 줄일 수 있어요. 스핀 양이 낮아지고 구질이 이제 드롭 볼로 바뀌면서 볼 스피드가 일단 많이 증가했죠. 그래서 첫 번째 지금 계속 기억해야 되는 거는 직선해서 기울기 유지하고 회전하고 공간 생기면 반대쪽으로 돌아 나오면서 딱 회전 또 쳐볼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이런 거 괜찮아요. 이런 게 아까 제가 뒤에서 잡아드린 것처럼 여기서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백스윙 해서 왔어요. 이까지 너무 잘했어. 근데 내가 이 왼쪽 골반이 칠 때 자꾸 체중 이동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밀고 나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항상 이 골반의 뼈는 양발의 가운데에 위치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회전이 나오고 여기서 피니시 이런 느낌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보통 대부분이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세요. B턴을 따라했는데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자, 직선하고 회전해서 디뎌지는 것까지는 잘 알겠어 했는데 여기서 골반을 밀면서 일어나면 내가 회전되는 느낌이 결국은 없는 거예요. 마지막에 딱 여기서 엉덩이가 그렇죠, 제자리 느낌 이렇게 나오게. 오케이. 자, 연습 스윙 한번 해보시고. Good! Nice! 쳐볼게요. 오케이.
오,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요. 저희가 지금 이 방식으로 연습을 하면 패턴이 많이 바뀌고 구질이 좀 슬라이스가 아니고 펴질 것 같아요.
좋아, 좋아.
네,
그럼 여기서 아까 강프로님 얘기했던 것처럼 좀 욕심이 나는데 <laughs> 거리에 대한 욕심이 나거든요.
네,
우리가 거리를 더 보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좀 해볼게요.
네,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공을 더 멀리 치기 위해서는 이 오른쪽에서 이 힘이 되게 강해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그립을 여기 잡고 조금 짧은 그립을 잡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다가 이제 여기서 임팩트까지 오고 다시 백스윙 가고, 이거를 빠르게 할 거예요. 빠르게. 지금처럼 이렇게 한번 따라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요?
네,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오케이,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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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지금 이렇게 하니까 <clears throat> 힘들죠.
네,
그리고 배에 힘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움직임을 할 때는 자연스럽게 복압에 힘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 전에 하던 스윙처럼 여기서 회전을 하거나 이제 이쪽으로 던질 때 손이 내 몸에서 빠져나가면 이 빠져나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배에 힘을 줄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다시 내가 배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상태를 만들고 이렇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스윙이라고 하면 팡, 팡, 스윙하고 하면 여기까지 B턴 모션까지 같이 나오게끔 팡, 팡 하고 돌게끔.
네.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엉덩이 좀 더 제자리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스윙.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스윙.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이렇게까지, 이 정도까지 빠져야 돼요.
지금처럼. 네.
지금도 할 때 잘했는데 나갈 때 얘가 이렇게 밀려 나갔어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스윙.
Good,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해서 여기까지 좀 더 올라와도 돼요. 팔. 응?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잡고 연습 스윙 하고 한번 쳐볼게요. 연습 스윙. 오케이.
오,
오, 오, 빨라진 것 같은데. <laughs> 다시 밀고 돌고 돌고. 오케이, 오케이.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오케이. 다시 밀 때 그렇지. 기울기 이렇게 더 만들어주고, 그때 우측 골반이랑 헤드랑 같이 하나, 둘, 셋 돌고. 그렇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돌고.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오, 77.
우와, 77.
<laughs> 오, 진짜 77.
클로스도 51 나왔어. 아, 왼쪽 갔는데 좋아요, 지금. 오.
오, 대박.
이거 올인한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오, 76.
오, 76.
오, Good. 이제 오늘 했던 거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테이크백 할 때 오른쪽 기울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 골반이랑 헤드랑 뒤쪽으로 회전하는 느낌 하면 왼발이 이렇게 디뎌지는 느낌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휘둘러지면 이때 골반이 양발의 중심 중앙에서 골반이 완전히 돌아갈 수 있게끔, 예, 앞으로 밀지 않고 왼쪽 중앙에서 골반이 이렇게 돌 수 있게끔. 정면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테이크백 할 때 머리 중심 주고 하나 둘 셋 테이크백 했을 때 그렇지, 이렇게 기울기 만들어 준 상태에서 오른쪽 골반이랑 헤드랑 그대로 회전, 그렇지 하면 자연스럽게 디뎌지는 느낌이 만들어지죠. 오케이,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회전 슈 하면 그렇지, 골반이 이렇게 나가지 않고 중앙에서 돌아오는 느낌에서 오른발 딱 끝까지 돌게끔. 그렇죠. 요렇게.
선생님 오늘 비턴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서 고민이었는데 와서 배워보니까 좀 더 힘을 제가 좀 덜 썼거든요. 비턴을 할 때도. 그런데도 뭔가 확실히 돌아가는 느낌도 나고 거리도 이렇게 많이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베이스골프 최고입니다.